박성민목사의 매일 큐티 묵상입니다. 레위기 이십육 장 십사 절로 이십육 절입니다. 그러나 너희가 내게 청종하지 아니하여 이 모든 명령을 준행하지 아니하며 내 규례를 멸시하며 마음에 내 법도를 싫어하여 내 모든 계명을 준행하지 아니하며 내 언약을 배반할진대 내가 이같이 너희에게 행하리니 곧 내가 너희에게 놀라운 재앙을 내려 폐병과 열병으로 눈이 어둡고 생명이 쇠약하게 할 것이요 너희가 파종한 것은 헛되리니 너희의 대적이 그것을 먹을 것이며 내가 너희를 치리니 너희가 너희의 대적에게 패할 것이요 너희를 미워하는 자가 너희를 다스릴 것이며 너희를 쫓는 자가 없어도 도망하리라. 또 만일 너희가 그렇게까지 되어도 내게 청종하지 아니하면 너희의 죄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를 일곱 배나 더 징벌하리라. 내가 너희의 세력으로 말미암은 교만을 꺾고 너희의 하늘을 철과 같게 하며 너희 땅을 놋과 같게 하리니 너희의 수고가 헛될 줄아. 땅은 그 산물을 내지 아니하고 땅의 나무는 그 열매를 맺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나를 거슬러 내게 청종하지 아니할진대 내가 너희의 죄대로 너희에게 일곱 배나 더 재앙을 내릴 것이라. 내가 들짐승을 너희 중에 보내리니 그것들이 너희의 자녀를 움키고 너희 가축을 멸하며 너희의 수요를 줄이리니 너희의 길들이 황폐하리라. 이런 일을 당하여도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고 내게 대항할진대 나 곧 나도 너희에게 대항하여 너희 죄로 말미암아 너희를 칠 배나 더 치리라. 내가 칼을 너희에게로 가져다가 언약을 어긴 원수를 갚을 것이며 너희가 성읍에 모일지라도 너희 중에 염병을 보내고 너희를 대적의 손에 넘길 것이며 내가 너희가 의뢰하는 양식을 끊을 때에 열 여인이 한 화덕에서 너희 떡을 구워 저울에 달아주리니 너희가 먹어도 배부르지 아니하리라. 아멘. 말씀에 순종하여 받는 복이 있다면 불순종의 대가가 있다는 것도 당연하겠죠. 십사 절과 십오 절의 말씀을 다른 식으로 표현하면 내게 청종하라, 내 명령을 준행하라, 내 규례를 멸시하지 말라. 내 법도를 싫어하지 말라. 내 계명을 준행하라. 내 언약을 배반하지 말라. 이렇게 바꿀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참 많은 표현이 써 있죠. 명령, 규례, 법도, 계명, 언약. 이렇게 같은 말일 것 같은 다른 표현들이 다섯 가지나 나와 있습니다. 이 다섯 가지 표현들이 디테일하게 어떻게 다른가에 대한 의문이 분명히 있고 그 의문을 탐구하는 것도 의미가 있겠지만 여기서는 그러한 탐구는 무의미해 보입니다. 이것은 단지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지 말라는 것을 누차 강조하기 위해 달리 표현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기도하라는 말씀을 하실 때 구하고 찾고 두드리라고 말씀하신 것과 같지요. 모두가 다 기도하라는 이야기니까요. 자, 그렇다면 하나님이 지금까지 모세를 통해서 주신 율법을 준행하지 않을 경우 이스라엘에게 닥칠 화는 어떤 것일까요? 그것은 우리가 쉽게 예상할 수 있겠죠. 앞에 복에 관한 말씀에 반대로 생각하면 되니까요. 일단은 질병의 재앙입니다. 폐병과 열병으로 눈이 어둡고 생명이 쇠약하게 될 것입니다. 둘째는 외적들의 약탈입니다. 그들은 열심히 파종해도 주위에 있는 적들이 추수 때 들어와서 다 빼앗아 갈 것입니다. 그것을 막으려고 그들이 나가서 싸우나 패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적들이 힘이 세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징계이기 때문이죠. 그들은 들어와 이스라엘을 다스리며 조공을 바치게 할 것이고 이스라엘은 두려움에 떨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불순종에 대한 일차적인 하나님의 징계인데요. 이러한 징계는 사사기에 보면 거의 밥 먹듯이 반복이 되지요. 그런데 이러한 하나님의 다소 가벼운 일 차 징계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지 않으면 하나님은 일곱 배나 더한 징벌을 내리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징벌을 내리시는 이유는 그들의 세력으로 말미암은 교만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들의 세력이라는 것은 이스라엘이 숫자가 많아지고 경제적으로 부유해짐으로 군사력이 강화되어 자기의 힘을 믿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또한 이웃 나라들과의 동맹을 통하여 강한 적을 대적하려고 하는 시도들을 말합니다. 그렇게 그들이 때로는 아람을, 때로는 앗수르를, 때로는 애굽을 의지했었죠. 하나님은 그렇게 그들이 자기들의 세력을 의지하는 것이 바로 교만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들이 교만해졌을 때 하나님은 그들을 낮추실 것인데 그들의 하늘을 철과 같게 하며 땅을 놋과 같게 하실 것이라고 하십니다. 이것은 하늘의 문을 닫으시겠다는 것이죠. 하늘이 철과 같아서 비를 내리지 않을 것이며 땅은 놋과 같아서 물이 없어 단단한 땅이 되어버릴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그들의 모든 수고는 다 헛된 것이 될 것입니다. 땅은 산물을 내지 않을 것이고 나무는 열매를 맺지 않을 것입니다. 시편 일 편의 복과는 전혀 다른 결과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여 그 말씀대로 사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않게 하신다고 하셨는데, 그들이 하나님을 청종하지 않은 결과는 반대로 매우 비참하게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심한 가뭄의 징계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돌이키지 않으면 하나님은 거기에 또 일곱 배의 재앙을 내리실 것입니다. 십팔 절의 이 차 징계를 징벌이라고 표현했다면 이제는 재앙이라는 말로 표현합니다. 들짐승들을 보내 자녀를 움키고 가축을 멸하며 인구를 줄이시겠다고 말씀하시며 길들이 황폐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글쎄요, 이런 상황들이 어떤 것인지는 자세히 알 수 없으나 오랜 가뭄으로 땅이 황폐화되어 숲이 없어지고 들짐승들이 도시로 몰려나와 양식을 구하게 되다 보니 사람이 사는 곳이 들짐승들이 판을 치는 곳이 될 것이라는 말씀으로 보여집니다. 이런 재앙을 내리셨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하나님께로 온전히 돌아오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을 대적하고 대항할 수도 있음을 하나님은 예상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불순종의 죄로 다시 그 재앙보다 더 고통스러운 칠 배의 고통으로 치실 것이라고 하시는데요. 칼로 언약을 어긴 원수를 갚으실 것이며 그들이 칼을 피해 성읍에 모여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그 성읍에 염병을 보내 고통스럽게 하실 것이고 결국은 그들을 대적의 손에 넘기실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양식을 끊어버리셔서 열 여인이 한 화덕에서 떡을 구워 저울에 달아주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먹어도 배불릴 리가 없죠. 양식이 너무 귀해서 너무나 작은 양식으로 그저 버티는 수준의 삶을 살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앞에서 오 절에 포도 따는 것이 파종할 때까지 미쳐서 음식을 배불리 먹게 해주시겠다는 복의 약속과 비교해서 너무나 큰 삶의 질적 차이를 보여주시는 말씀이죠.
하나님이 이렇게 징계나 징벌이나 재앙이나 화와 같은 말씀을 하실 때 우리의 마음은 어떤가요? 솔직히 좋지는 않죠. 두렵기도 하고요. 하나님이 좀 더 많이 우리에게 자비하셨으면 좋겠고 또 계속해서 용서만 하셨으면 좋겠죠. 징계하시는 하나님, 벌 주시는 하나님은 하나님답지 않다고 생각하기도 하죠. 그러나 징계를 받고 안 받고는 누가 결정하나요? 하나님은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너희에게 달린 문제라고요. 복된 삶을 살 것인지 저주의 삶을 살 것인지를 결정하는 것은 결국은 나 자신입니다. 우리가 복을 받아도 그것은 내가 결정하는 것이고 징계를 받아도 내가 결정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누구를 원망할 필요가 없죠. 징계를 내리시는 하나님은 전혀 불의하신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의로우신 성품에는 죄에 대한 정당한 징계도 포함하는 것입니다. 죄에 대해 아무런 반응도 하지 않는 하나님을 우리는 과연 하나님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징계를 내리시는 하나님은 의로우시지만 더욱 우리에게 의로우신 이유는 그 징계를 행하시는 까닭에 있습니다. 그것은 단순하게 잘못하는 사람에게 벌을 내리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벌을 내리시는 이유는 우리를 돌이키시기 위한 것이죠. 그 징계를 통해서 내 죄를 보고 내 자신을 돌아보고 돌이켜 고쳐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바라시는 것입니다. 예, 하나님이 또 일곱 배의 징계를 내리시고 또 일곱 배의 징계를 내리시는 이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를 포기할 수 없으신 하나님의 마음이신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시는 법이 없습니다. 징계를 통해서 결국은 내 자신의 모습을 보게 하고 회개하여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바라시는 것이죠. 시편 일 편을 떠올려 보면 복 있는 자의 삶과 저주 아래 있는 자의 삶이 극명하게 대비됩니다. 한 나무는 풍성한 나무의 그림이 떠오르고 한 나무는 매우 앙상한 나무가 떠오릅니다. 같은 나무인데 왜 이렇게 차이가 날까요? 그런데 이것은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어떤 인생은 풍성한 나무와도 같은 인생이 있고 어떤 인생은 앙상한 나뭇가지와 같은 인생이 있습니다. 삶이라고 다 같은 삶이 아니죠. 분명히 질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삶의 이 질적인 차이는 어디서 나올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삶과 내 마음대로 사는 삶에서 나옵니다. 오늘 말씀대로라면 삶의 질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에서 결정이 납니다. 복받은 자가 되어 하나님의 풍요와 평화와 번영의 삶을 살 것인지, 징계 아래 있어 질병과 패배와 흉년 아래 살 것인지, 이 삶의 질을 결정하는 것은 결국 나의 발걸음입니다. 나는 오늘도 나의 걸음을 걷습니다. 어느 쪽을 향해야 할까요? 순종의 복이 주는 그 높은 삶의 질의 방향을 선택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성령께서 제 마음의 강력한 열망으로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징계를 받아도 행복한 것은 하나님이 나를 돌이키시려는 마음을 알기 때문입니다. 아파도 감사한 것은 더 아파하시며 매를 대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제 안에 있는 죄의 고집이 너무 세요. 하나님의 징계에도 불구하고 계속 내가 원하는 길을 가고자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성령의 은총으로 돌이켜주셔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선택하려는 열망이 제 안에 가득하게 하옵소서. 징벌로 점철된 인생을 살기를 원치 않사오니 주여 저를 복된 길로 인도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